의료 대란으로 대한민국이 위태롭습니다. 응급실 뺑뺑이로 이 세 여아의 의식불명 소식에 이어서 어제는 국가유공자도 사망했다는 보도에 가슴이 아픕니다. 국민은 다칠까 조심하고 아플까 불안합니다. 특히 추석을 앞두고 어르신과 아이가 있는 가정의 걱정은 더합니다. 만시지탄이지만 정치권의 여야 의정 협의체 제안은 다행입니다. 여기에 대해 대통령실은 이미 내년도 대입 수시 모집이 시작되었기에 이천이십오 년도 정원 논의는 불가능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원은 변경이 불가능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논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부의 정책은 결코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의대 정원이 삼천 명에서 천오백 명이 더 늘면 의대 교수도 최소 오십 퍼센트를 더 뽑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삼천 명 유급생까지 계산해서 칠천오백 명을 교육시키기 위해서는 두 배 이상의 신임 교수가 필요합니다. 강의실과 기자조도 늘리고 실습을 위해서 병원 병상도 늘려야 합니다. 그런 후 이천이십육 년부터 원점 논의하자는 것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만약에 의대 정원을 줄이는 결론이 난다면 다시 교수들을 해고하고 기자재를 팔고 병상을 없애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의대생과 전공의 선생님들이 돌아오지 않으면 의료 파국을 넘어 의료 시스템이 붕괴되고 말 것인데 이천이십오 년 정원에 대한 논의를 하지 않으면 이분들이 돌아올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의대 본과 사 학년의 수업 거부로 내년 초 의사 시험을 치르지 못하면 매년 공급되어야 할 의사 삼천 명이 사라집니다. 전공의 선생님들이 수련을 포기했기에 전문의 이천팔백 명의 공급도 중단됩니다. 의료 인력은 의사, 인턴, 전공의, 전문의로 단계를 거쳐서 양성되며 매년 일정 인력이 인턴, 공중보건의, 군의관으로 병원, 보건소, 군대에 공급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이 연결고리가 끊어지면 복구하는 데만 최소 사, 오 년이 걸리는 의료 시스템 붕괴 문제와 맞닿아 있습니다. 또한 전공의 선생님 없이 반년 이상 사명감으로 버티던 전문의들과 의대 교수님들이 지쳐서 떠나게 되면 응급실부터 차례로 문을 닫게 됩니다. 벌써 이 일은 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전공의 의존도가 큰 지방종합병원은 경영난으로 도산이 불가피합니다. 필수 의료, 지방의료부터 무너지는 의료 붕괴가 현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절박한 심정으로 의료 대란의 해법을 제안드리고 전공의 선생님들과 의대생들이 의료 현장과 의대 강의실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이천이십오 년 증원을 일 년 유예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물론 이미 구월 구일부터 내년도 의대 수시 모집이 시작됐습니다. 의대 증원이 유예되면 수험생의 혼란과 피해가 클 겁니다. 특히 의대 입시를 위해서 재수를 택한 수험생은 일 년을 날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오 년 의대 증원을 강행한다면 입학한다 해도 정상적인 의대 교육은 어렵습니다. 우선 기존 의대생들이 유급되면 내년 의대 일 학년은 지금의 배가 넘는 칠천오백 명이 됩니다. 의대 교육은 대형 강의실 교육과는 다릅니다. 의대 교육은 소그룹 실습 위주의 교육이 주를 이룹니다. 그래야 가까이에서 관찰하고 실습을 통해서 제대로 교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일부 의대는 교육 환경이 열악한 나머지 학생들 사이에서도 멀리서 구경만 하는 관광교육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정원이 두세 배가 더 는다면 소그룹 실습 위주의 의대 교육은 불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의료의 미래를 위해서 전공의와 의대생과 대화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천이십오 년 증원을 일 년 유예하고 공론의 장을 열어서 치밀한 미래 계획을 세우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큰 혼란과 의료 시스템 붕괴 위기에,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의대 증원을 그대로 두면 의료 붕괴를 막을 수 없고, 그렇다고 의대 증원을 일 년 유예하면 또 수험생의 피해가 막대합니다. 안타깝지만 결국 의료 붕괴와 수험생의 피해를 따져보고 커다란 사회적인 두 가지 손해 중에서 한 가지를 택해야 할 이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겁니다. 즉, 국민의 죽고 사는 문제, 그리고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국가의 책무입니다. 둘 중에서 우선순위를 따진다면 죽고 사는 문제인 의료 시스템의 붕괴부터 막는 것이 순서 아니겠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전공의와 의대생들이 돌아오기는커녕 더 멀어질 뿐입니다. 의료 체계는 망가지고 국민의 생명과 건강은 위태로워질 겁니다. 눈앞으로 다가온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이천이십오 년도 증원 일 년 유예를 결단하고 의사, 정부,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공론회 위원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수험생들에 대해서는 다양한 구제 방법을 제시해서 피해를 최소화해야 할 겁니다. 국민 여러분의 이해를 부탁드리며 의료 대란 해결을 위해서 국정 최고 책임자인 윤석열 대통령님의 결단을 촉구합니다.